신립, 장, 군, 국, 지. 안녕하세요, 홍보맨입니다. 오늘은 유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서 신립이 왜 조령이 아니라 탄금대에서 싸웠나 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이십육 분이고요. 금요일 저녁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그 대신해드립니다 이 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분들 악마죠? 악마입니다. 이런 분들 좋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이 댓글에 좋아요가 천칠백 개라는 거. 심각하죠? 악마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우선 설명을 해볼 텐데요. 신립은 당대 명장이죠. 근데 그 신립이 왜 조령이 아니라 탄금대에서 싸웠나? 왜 탄금대에서 싸운 것 같으세요, 여러분? 어? 자, 여기가 충주시입니다. 여기가 탄금대예요. 여기가 충주성이고 왜군들은 이렇게 진격을 하고 있었어요. 무섭죠? 왜 탄금대냐? 우선 첫 번째 이유로 신립은 기병이 주력이었습니다. 기병이 팔천, 뭐 설에 따라 다릅니다만 보병이 팔천, 만 육천 명으로 전해지고 있어요. 근데 어디까지나 이 팔천 명은 예비군 형태였을 겁니다. 예비군. 여러분 예비군 가보셨죠? 상태가 어떻죠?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급하게 동원돼서 내려온 겁니다. 전력이 좀 약할 수밖에 없죠. 반면에 기병은 강합니다. 이건 정규군이었어요. 기병 위주의 전략을 펼 수밖에 없었다. 험준한 조령을 지키지 않고 기병을 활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배수진 활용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옆에가 다 강이죠. 강이잖아요. 그러니까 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싸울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다는 의견이 있어요. 일본군이 부령을 돌파해서 전투를 벌인 때가 이십팔 일입니다. 근데 신립이 충주에 도착한 시간은 이십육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틀의 여유가 있죠. 이틀의 여유 동안 만 육천 명을 조령했다 다 구축했을 수 있을지가 의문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상비군이 아니었기 때문에 편제가 어렵죠. 농민들도 다수 섞여 있고 지휘가 어렵습니다. 이런 곳에 이틀 안에 다 배치를 해서 방어 라인을 세우기가 힘들었을 수도 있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속도전인데요. 지금 일본군은 고니시 군대가 먼저 북상하고 있었고요. 그다음 뒤를 이어서 가토 군대도 따라오고 있었어요. 명장이었던 신립은 이런 상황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고니시 군대와 가토 군대가 떨어져서 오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돼? 각개격파를 해야죠. 먼저 고니시 부대를 격파한 다음 가토 부대까지 격파하는. 그러니까 옛날 전투는 분위기잖아요. 분위기에 죽고 살기 때문에 처음에 주력이었던 기병을 활용해서 초장 박살을 내버리면, 신립의 목표를 알아야 돼요. 신립의 목표가 뭔지 아십니까? 신립의 목표는 조령에서 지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키고 앉아서 틀어막고 있는 게 목표가 아니라 각지로 북상 중인 일본군을 경멸하는 게 목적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규모 전투를 치러서 어떻게든 적의 선봉을 꺾고 뒤이어오는 가토의 군대까지 꺾어서 해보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통 뭐 조령하면 길 하나만 딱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길 하나만 있지가 않습니다. 항상 우리 인생처럼 샛길이 많아요.
이쪽이 조령이고요. 이쪽이 죽령이고 이쪽이 추풍령입니다. 크게 보면 그래요. 그럼 이 세 가지 길만 막으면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뭐냐면 샛길이 엄청 많습니다. 샛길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이 길 난 거 보시죠. 이 길이 다 재로 이용할 수 있는 길이에요. 특히 이 조령 옆에 하늘재만 해도 원래 쓰던 고갯길이거든요. 그러니까 조령이 새로 난 신작로라면 하늘재는 원래 있던 길이야. 이 길 키로수가, 키로수가 거의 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재보진 않았어요. 이 넓은 구간을 이 일 안에 완벽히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조령과 그 주변 뭐 아주 관대하게 봐서 하늘재 정도 이 근방까지 다 막았다고 쳐봐도 우회하는 왜군을 막을 수가 없죠. 우회해서 가면 돼요. 어차피 일본군의 목적은 선조를 잡는 거였기 때문에 서울로 최대한 빨리 진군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서울이 무방비로 함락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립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지키는 게 아니라 싸워서 이기는 전투를 했어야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졌지만. 그리고 또 이게 문제가 하나 더 있는 게 한양으로 가지 않더라도 우회 공격을 하면 조령이 완전히 고립됩니다. 또 한 가지 이유가 더 있는데 뭐냐면 정예군은 기병 팔천이라고 했죠. 기병은 산에서 어떻죠? 효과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그럼 보병 팔천은 뭐냐? 사실은 정규군은 아니라는 설이 대체적입니다. 우업지졸이에요. 이 산에 다 있으면 어떻게 되죠? 전투가 길어지면 어떻게 되죠? 도망갑니다. 런. 다 도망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령보다는 전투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방어전보다는 전투를 선택한 거죠.